무슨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거야? 방금 깨어난 사람 아름다운 꿈을 꾸고 있었을 텐데 방해해서 미안해. 내가 좀 매몰찼지? 다시 한번 사과할게. 꿈에는 기묘한 힘이 있어. 의지가 강한 사람을 격려해서 꿈을 이뤄줄 날개를 달아주지. 하지만 빈틈을 노리고 옳고 그름을 뒤엎기도 하지. 전에도 말했지만 난 계속 공부하고 있어. 이별의 아픔을 완전히 다 공감할 수는 없지만 주변을 둘러보면 비슷한 경험을 한 사람을 정말 많이 볼 수 있을 거야. 이곳에 한데 모여 함께 미래를 바라볼 수 있다는 걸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해. 삶은 아주 길어서 종점이 어딘지 확인하기 정말 어렵거든. 그래서 수많은 의문이 생기게 마련이지. 살아가는 의미가 뭘까? 나의 목표는 뭐지? 왜 끊임없는 고통을 겪어야 하는 거지? 발걸음과 생각을 멈추고 익숙한 것을 반복하는 게 물론 가장 편한 방법이지만 매번 이런 생각이 들 때마다 주변 사람들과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한번 돌이켜봐봐. 누군가는 가족에게 따뜻한 밥을 먹이기 위해 일하고 누군가는 티바트 전역에 공감을 일으킬 수 있는 예술품을 만들기 위해 뛰고 있고 누군가는 몰래 다가오는 알 수 없는 재앙을 막기 위해 세계의 비밀들을 탐색하고 있지. 자아는 삶의 전부가 아니야. 모든 행동은 자아와 세계를 만드는 과정에 불과해. 친구는 네가 한 일을 기억할 거고 낯선 사람도 그로부터 혜택을 입게 될 거야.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감수하고 새로운 길을 개척하려는 거지. 너희들이 같은 길을 걷게 된다면 궁극적인 답이 모습을 드러낼 것이고 답도 더 이상 중요하지 않게 될 거야. 그래도 삶은 허무한 것이라고 느낀다면 삶은 정말로 허무하게 되겠지. 너희들은 살아갈 방식을 선택할 자유가 있지만 신으로서 너희들을 일깨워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. 현실을 포기하는 대가로 아름다운 꿈을 가질지는 전적으로 너희들에게 달렸어.